뭔가 보였던 것 같긴 한데.
네, 안녕하세요. 영화감독 김지운입니다. 계속 쭉 영화만 만들다가 이번에 드라마 시리즈로 이제 처음 선보이게 됐는데 정말 기대 반, 걱정 반, 그리고 흥분과 근심으로 데뷔하는 마음으로 임했습니다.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. 잘 부탁드리겠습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오랜만에 인사드립니다. 저는 닥터브레인에서 타인의 감정에 공감하지 못하는 천재 뇌과학자 고세원 역할을 맡았습니다. 반갑습니다. 작품 선택하게 된 이유는 가장 큰 거는 먼저 김지운 감독님과 작업한다는 것 자체가 가장 큰 이유인 것 같고, 시나리오도 너무 재밌게 봤지만 그게 감독님과의 작업이 제일 컸던 것 같아요. 그리고 시나리오를 봤는데 일단 지금까지 한국에서 보지 못한 독특한 소재의 드라마라는 거, 그리고 처음에 일부 읽을 때는 너무 좀 지금까지 보지 못한 용어들과 이렇게 소재가 하다 보니까 좀 어렵게 다가왔는데, 일부 딱 넘기고 이렇게 추적극, 추리극 들어갈 때부터 너무 몰입감이 강하게 다가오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대본을 다 본 다음에 제가 이제 작업하는 사람으로 궁금한 게 아니고 대본을 읽는 사람은 너무 궁금해가지고 대본 언제 나오냐고 물어볼 정도로 되게 몰입감이 있었고요. 그러니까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투망식으로 <laughs> 이렇게 미스터리 추리극이지만 또 가족 애를 회복하는 이야기이기도 하기 때문에 그런 재미도 굉장히 차갑게 시작했다가 뜨겁게 마무리되는 그런 이야기가 되게 매력적으로 다가왔던 것 같아요. 일단 감정을 공감하지 못하는데 감정이 없다는 게 막상 연기를 하려고 하다 보니까 감정이 없다는 건 리액션이 없다는 거거든요. 그럼 호흡이 없는 거고, 근데 이 드라마를 좀 끌고 가는 입장에서 어떻게 딱딱하게 좀 연기하기 너무 좀 어려운 거예요. 그래가지고 이렇게 호흡이 없고 리액션이 없고 하면 말투도 약간 너무 딱딱해지고 이런 부분이 좀 너무 루즈하지 않을까 너무 걱정을 많이 했는데 그 감독님하고도 상의도 많이 했고, 그래서 어느 정도는 처음에 이런 불편함을 갖고 있지만 학습된 감정을 좀 가지고 있다라고 생각하고 연기에 임했던 것 같고, 주위에 그런 분들이 누군가 있을까 고민하다 보니까 감독님이 딱 떠오르더라고요.
아, 진짜요?
<laughs> 감독님을 약간 롤모델로 해가지고 세원에 접근하다 보면 좀 이렇게 인물이 이게 합일점이 나오지 않을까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.
나오지 않을까.
근데 앞에 얘기를 잘 못 들었는데 어떻게 해서 나올 거예요, 그러니까?
저기 안 들으시는 게 나을 것 같아요, 감독님.
약간 <laughs> 감정 표현을 잘 안 하는.
어. 아.
예. 저는 요즘 이렇게 나이 먹고 이렇게 술이 좀 많이 약해져가지고 술 마시고 필름이 자꾸 끊겨가지고요.
네.
어제 술 마신 나의 친구? <laughs> 그러니까 아까 말씀 다 드린 것 같은데 뭐 요즘에 뭐 너무 K 콘텐츠가 사랑을 많이 받고 있기 때문에 굉장히 기분도 좋고 기쁘고 그만큼 또 부담도 있는 것 같아요. 근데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애플TV 플러스의 궁금증, 그 첫 드라마라는 거, 그리고 김지운감독님의 첫 드라마라는 게 저희 드라마의 가장 큰 장점 같습니다. 네.
네.
일단 그 세원 역을 한 이선균 배우는 뭐 어쨌든 자타가 공인하는 이제 거의 이제 국민적인 배우라고 해도 기생충으로 또 이제 세계도 많이 알려진 이제 그런 그 글로벌한 배우가 됐고, 뭐랄까, 그러니까 저는 한국에서 가장 스펙트럼이 넓고 그리고 가장 친숙한 접근성이 용이하면서 그것에 무엇인지 더 집어넣을 수 있는 그걸 또 담아내고 또 표현할 수 있는 배우가 이선균 배우라고 생각이 들고요. 그리고 선균 씨랑 같이 해보니까 이 약간 그 볼수록 매력이 있는 사람이었어요.
볼매죠. 예.
예. 그리고 주인공이어서 정말 그 씬을 절대 무너뜨리지 않는 그런 장점이 있어요. 정말 그 나오는 장면마다 정말 사력을 다해서 그 씬을 지키고 그 표현할 것을 정확하게 하는 그런 배우여서 저는 이제 좀 어렸을 때부터 봤거든요, 사실은요. 그 연극할 때부터 봤었는데 뭐 기생충도 물론 있고 뭐 끝까지 한다도 있었고 또 나의 아저씨라는 또 걸출한 드라마 명작도 거기서 보면서 점점 그냥 알고 있던 후배에서 그 연기자로서의 어떤 신뢰가 계속 쌓아가는 과정에 이번 작품으로 만나서 그 어려운 역할을 정말 훌륭하게 해주셨고.
맞아요. 정말 좋은 작품이죠.
네, 닥터브레인은 저한테도 새롭고 또 흥미로운 아주 좋은 경험이 되는 그런 작업 과정이었는데 그만큼 긴장감 넘치면서도 따뜻한 볼거리가 많은 드라마가 될 것 같아요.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
저희 드라마 재밌게 즐겁게 그리고 흥미롭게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. 관심 부탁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
찾아봐.